야, 훈아.
문 좀 닫아줘.
두부 두 번만 사.
아니, 뭐, 아니, 나 지금, 지금 막 누웠는데 뭘 어떻게 사와.
두부 두 번만 사오라고 여기 앞에 마트 가가지고.
아, 지금, 나 지금 누웠잖아.
그러니까 지금 일어나. 두부 두 번 사오라고 저기 나가서.
아, 그럼 십 분만 있다 살게. 아, 좀만, 좀만 쉬었다 할게.
빨리 갔다 와.
아니, 좀만 쉬었다 갈게. 아. 아니, 민규야!
왜?
야, 여기 두부, 두부, 그, 두부 좀 사와.
내가 왜?
아니, 사와. 야, 형이 사러 오라면 사와야지.
형이 가.
야, 내가 막내 땐 내가 다 갔다 왔어.
고모가 형한테 시킨 건데 왜 나한테 시켜?
나한테 시키면 내가 너한테 시키는 거지. 야, 그럼 내가, 야, 내가 그 심부름 갔다 올 짬 있냐?
고모!
아, 할머니! 더 좀 쉬게 해주세요, 제발!
빨리 갔다 와. 일어나. 하나, 둘.
아빠! 아빠, 두부 좀 사와.
어, 내가 혼날 거야. 어, 혼나야 돼.
할아버지, 두부 좀 사오세요.
두부 살 돈 있어?
아, 그, 돈, 돈 주셔야죠.
자, 만 원 충분하잖아.
아니, 아니, 그, 아.
남는 거는 남는 걸로 뭐 하나 사 먹어.
음, 큰 걸로 두 개, 큰 걸로 두 개.
알았어요, 사올게요. 작은 엄마, 얘 지금 살짝 계속 눈을 못 떼요.
야, 채널 돌리라고 했다.
아, 알았어.
아, 급해. 빨리 갔다 와, 빨리.